경상남도의회는 지난 4월 18일 제403회 임시회 도청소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 2023년도 경상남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종합심사를 실시하고 원안을 가결하였습니다. 2023년도 경상남도 제1회 추경 예산안 규모는 기정 예산보다 834억 원 증액된 총 12조 1,841억 원으로 금회 추경에 증액된 예산은 대부분 당초 예산 편성 이후 발생한 성립 예산과 신속한 의회 청사 건립을 위한 청사 중개축 사업비를 반영했습니다. 이날 예결특위 위원들은 소관 상임위 예비심사 결과를 토대로 소중한 재원이 적재적소에 편성되었는지, 성립 전 예산 편성의 적정성 등에 대해 심도 있게 심사하였으며 종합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도청 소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권원만 위원장은 이번 추경은 가뭄, 한파, 재선충 방제 등 도민들의 실생활과 밀접한 재난 관련 사업들이 다수 편성되어 있는 만큼 목적과 취지에 맞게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